요하! 안녕 여러분! 케이디 펀베이킹의 케이디입니다. 다들 반가워요. 안녕! 여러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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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었어요. 다들 저 기다리셨나요? 여러분들께 드디어 케이디키드 홈베이킹 채널이 인사를 드릴 수 있게 준비를 완료해가고 있습니다. 야호! <laughs> 야호! 케이디의 즐거운 베이킹, 케이디 펀베이킹, 야호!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간 게임 채널을 운영하면서 키드님 푸드 채널 어디 갔어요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제가 볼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께 재밌는 즐거운 요리들로 인사를 드릴 수 있겠죠. 오늘 공지 영상이 올라가고 채널의 첫 영상은 사월 십오일 여러분들께 첫 푸드 베이킹으로 인사를 드릴 예정이고요. 그 이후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재밌는 요리 영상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케이디 펀베이킹 채널에 어떤 뻔한 베이킹이 업로드됐으면 좋을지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응원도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공지 영상을 준비하기 이전에 이미 첫 촬영을 마쳤거든요. 여러분들께 사월 십오일날 보여드릴 첫 촬영이 끝이 났는데 정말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고 옛날 영상과는 다른 스타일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현재 이렇게 얼굴도 보여드리고 요리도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들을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첫 영상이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편집하는 저도 아 이거 더 재밌게 보여주고 싶은데 못 보여줘서 아쉽다는 부분이 많아요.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께 그런 부분 다 없애고 <laughs> 재밌는 모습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기대 해주셔도 좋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럼 저는 곧 첫 영상으로 푸드 채널에 돌아오도록 하고요. 게임 채널 구독자 여러분, 푸드 채널 구독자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는 케이디 키드가 되겠습니다. 푸드 채널에선 케이디라고 불러주세요. 게임 채널에선 키드라고 불러주세요. 저는 케이디 키드예요. <laughs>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모두 모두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 마지막 하이파이브.